샬롬, 반갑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건강하기 원하십니다. 오늘은 치유를 방해하는 생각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그 생각들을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4강 온전한 선물 꾸러미. 하나님이 온전한 선물 꾸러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 온전한 선물 꾸러미입니다. 그 꾸러미를 열어보면 그 속에 치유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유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치유를 누리지 못하고 질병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네 가지만 나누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치유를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치유가 속죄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치유를 위해서도 값을 치르셨다는 것을 모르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치유를 위해서 값을 치르시고 나에게 치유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니까 치유가 내 것이라는 것을 모르고 또 치유를 차지해야 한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치유를 놓치는 것입니다. 치유는 속죄의 일부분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몸의 치유를 위해서 막대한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치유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치유는 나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치유를 나에게 주셨지만 람바노 해야 합니다. 내 것이라고 능동적으로 취해서 가져와야 합니다. 내가 그 선물 꾸러미에서 치유를 가져와야 합니다. 가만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셀프 서비스입니다. 치유가 내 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래서 어떻게 차지하는가를 배우고 훈련해야 하는데 치유가 내 것인지도 모르고 수동적으로 기다리고만 있으니까 치유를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유의 첫 단추는 치유가 속죄의 일부분이다. 치유를 이미 주셨고 치유는 내 것이다. 그래서 람바노, 내가 차지해야 한다. 이것을 아는 것부터 출발입니다. 이것을 모르면 치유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치유받지 못하는 이유는 치유는 부가 혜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죄사함이 가장 중요하고 치유는 부가 혜택일 뿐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치유를 주실 수 있지만 안 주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치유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100% 꼭 낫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치유에 전념할 수 없게 되고 결국 치유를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치유는 부가 혜택이 아닙니다. 치유는 구원의 선물 꾸러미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요소입니다. 치유는 죄사함만큼이나 속죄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똑같이 값을 치르셨고 구원의 선물 꾸러미 속에 함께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미 모든 질병에서 우리를 치유하셨습니다. 이미 2000년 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치유해 주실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절대 아닙니다. 치유를 원하십니다. 아니, 이미 다 치유하셨습니다. 아들을 희생하시고 치유를 완성하셨습니다. 2000년 전에 완성되었습니다. 이미 다 치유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치유하셨는데 문제는 내가 그 치유의 선물을 받아들일 것인지 말 것인지 나에게 달린 것입니다. 치유는 부록이나 추가 사항이 아닙니다. 치유는 죄사함만큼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미 치유를 주셨습니다. 세 번째, 사람들이 질병으로 고생하는 이유는 병약함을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병약함을 받아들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안 아프고 살아? 아픈 건 자연스러운 일이야. 누구나 다 아프지. 늙으면 병들기 마련이고 환절기에는 조심해야 해. 감기 걸리기 쉬워. 이러면서 아픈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생각대로 그 믿음대로 병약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병은 그리스도인에게 불법입니다. 예수님이 값을 치르시고 나에게 건강과 치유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건강과 치유는 합법적으로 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병은 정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질병은 불법입니다. 원수가 내 땅에 들어오면 나가라고 합니다. 내 땅인데 너는 들어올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원수는 나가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질병이 가까이 오면 나가라고 해야 합니다. 그러면 나갑니다. 왜요? 질병은 불법이니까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질병이 머물러 있는 것은 불법입니다. 질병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앤드류워맥 목사님이 이런 표현을 하셨습니다. 간음죄를 싫어하는 것만큼 질병을 싫어해야 한다고. 아주 강력한 표현인데 참 맞는 말씀입니다. 간음죄를 싫어하는 것만큼 질병을 싫어해야 합니다. 그리고 질병을 대적해야 합니다. 거절해야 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질병을 대적하라. 질병과 적극적으로 맞서 싸워라. 질병은 나에게 절대로 들어올 수 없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질병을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질병을 대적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질병을 거절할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내가 질병을 대적하면 질병은 나에게 들어올 수 없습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해서 질병을 거절하면 됩니다. 질병을 받아들일 이유가 없습니다. 나에게 권세가 있는데 그 권세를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건강하기를 바라시고 그래서 건강을 주셨고 질병이 올 때에는 그것을 거절할 수 있는 권세조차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권세를 사용해서 질병을 대적해야 합니다. 질병을 싫어해야 합니다. 질병을 거절해야 합니다. 질병을 받아들이지 말아야 합니다. 질병과 적극적으로 맞서 싸워야 합니다. 병약함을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질병은 그리스도인에게 불법입니다. 질병이 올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질병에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질병이 나를 주관할 수 없습니다. 질병이 나에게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질병을 얼마든지 다스릴 수 있고 쫓아낼 수 있습니다. 아픈 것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면 아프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아픈 것은 불법이고 아플 수 없다고 생각하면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치유받지 못하는 이유는 겸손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병을 주셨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병을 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아프고 그래야 정신 차리고 기도하니까, 그래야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나를 사랑하셔서 깨달으라고 병을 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병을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면 병에 대해서 대적하면서 싸울 수가 없습니다. 한편으로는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병을 주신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 두 마음이 되기 때문에 기도 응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야고보서에서 말씀하셨잖아요. 기도 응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치유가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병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질병 가운데서도 깨닫게 하시는 분이지만 깨달으라고 질병을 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질병은 근본적으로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 사역을 요약해서 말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두루 다니면서 선한 일을 행하셨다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루 다니면서 하신 선한 일이 뭔가요? 병든 자를 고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루 다니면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고치셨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통해서도 병을 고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병을 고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건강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병을 주시지 않습니다. 질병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조금도 의심 없이 믿지 못하면 치유를 놓치게 됩니다. 제가 오래전에 교회 성도님 가운데 정말 사랑하는 분이 있었는데 그 당시 저는 치유에 대한 말씀을 처음 접하고 시작하는 단계였기 때문에 질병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진리에 대해서 확고하지 못했었습니다. 전 교인이 그분의 치유를 놓고 함께 기도했는데 병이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때로는 진짜 다 나은 것처럼 좋아졌다가 또 어느 날 보면 하루아침에 곤두박질하고 그러면서 치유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고 하나님이 병을 주신 것은 아닐까 의심하기도 하면서 오랫동안 함께 기도했는데 결국은 그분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후유증도 오래 갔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분을 고쳐주지 않으셨을까? 무엇 때문인가? 우리가 무엇을 놓쳤는가? 열심히 그렇게 기도 많이 했는데 말씀도 고백하고 나았다고 선포기도도 하고 나았다는 확신도 있었는데 무엇 때문인가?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원망이 되기도 하고 많은 의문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6년이 지났는데 지금 제가 깨닫게 된 것은 겉으로 할 것은 다 했지만 마음 중심에 확고한 믿음, 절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없었던 것이 가장 큰 문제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치유받지 못하는 이유 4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그것이 바로 제가 30년 동안 믿어왔던 생각들이었습니다. 저는 치유가 속죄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정말 몰랐습니다. 그리고 치유는 하나님께 달린 것이지 하나님의 주권이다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아플 수 있고 감기에 걸릴 수 있고 사람이 아픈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라고 생각했고 때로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질병을 주시기도 한다는 것을 믿어왔습니다. 그 믿음을 따라서 저는 사랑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놓쳤고 저도 많이 아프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두고두고 후회가 됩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치유의 열매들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가운데는 오늘 나눈 말씀들이 그다지 와닿지 않거나 혹은 전혀 와닿지 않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믿고 있는 것으로 기도 응답도 적고 치유의 열매들을 얻지 못하고 있다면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여서 진지하게 이 말씀들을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믿어온 것이 너무 확고하기 때문에 내가 의지를 가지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면서 말씀을 받으려고 하지 않으면 이 말씀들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성령님의 이끄심을 의지하면서 성경을 근거로 해서 확인하면서 진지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말씀들이 조금도 의심할 바 없이 확고하게 믿어지는 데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몇 번 듣고 아는 것 같아도 머리로 아는 것과 마음 중심으로 믿어지고 조금도 의심할 바 없이 확고하게 믿어지는 것과는 결과가 완전 다르게 나옵니다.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치유에 대한 말씀을 계속 듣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방언기도 하면서 믿음이 세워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치유의 말씀들에 전념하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이 말씀들이 지금 저에게는 너무 당연한 것 같은 말씀인데 저도 이렇게 믿기까지는 거의 7년, 8년 걸렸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이렇게 확고하게 믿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과 치유를 주셨습니다. 부가혜택이 아닙니다. 건강과 치유는 나의 것입니다. 내가 람바노 해야 합니다. 수동적으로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되고 믿음으로 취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아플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아픈 것은 불법입니다. 그래서 질병을 싫어하고 대적해야 합니다. 일단 질병에 걸렸다면 무조건 나아야 합니다. 질병은 치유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질병은 머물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고방식이고 우리의 방향입니다. 이런 태도와 사고방식을 가질 때 우리는 질병과는 상관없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단순하고 확고하게 믿으시기를 기도합니다. 고백 기도합니다. 치유는 속죄의 일부분입니다. 예수님이 내 모든 질병을 담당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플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아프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질병을 간음죄만큼이나 싫어합니다. 나는 질병을 대적하고 질병과 적극적으로 맞서 싸웁니다. 나는 질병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을 치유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나는 구원의 선물 꾸러미를 받았습니다. 나는 치유받았습니다. 날 위해 죽으시고 채찍에 맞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여러분, 치유는 여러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아픈 것은 불법입니다. 단순하고 확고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